그래서 이렇게 어, 단에 서서 말씀을 증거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도 하고, 한편으로는 부족함이 너무 많아가지고 혹여나 하나님 말씀을 잘못 어, 설교를 하지 않을까 어, 염려스럽습니다. 조금 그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같이 은혜 받는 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어, 창세기 십일 장 그 상반절을 어, 했었는데요. 어, 말씀을 나눴는데, 오늘은 어, 후반절인 그 셈의 후손, 데라의 후손, 어, 이쪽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 먼저 성경 봉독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창세기 십일 장 십 절부터 어, 봉독을 하겠습니다. 어, 페이지로는 십삼 쪽이 되겠습니다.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백 세 곧 홍수 후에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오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매, 아르박삿은 삼십오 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삼십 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삼십사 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삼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삼십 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 이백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르우는 삼십이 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후에 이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룩은 삼십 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은 낳은 후에 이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이십구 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백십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칠십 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며, 어, 아브람의 아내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의 밀가의 아버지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 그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의 땅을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에 되어 하란에 죽었더라. 아, 우리 족보를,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셈의 후손에 대한 족보와 그리고 그 <clears throat> 데라의 이렇게 그 후손에 대한 말씀이 증거된 걸 알 수 있어요. 에, 그럼 그 셈의 후예는, 에, 본문에 기록된 이 사건을 따라서 모세는 셈의 자손 중에 특별히 에벨을 위시하여, 어, 태어났다. 그래서 그 계열에서 아브라함이 나게 되었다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본문 십 절에 보면 셈의 후원은, 어, 후예는 이러하니다. 셈은 백 세 곧 홍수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보면은 셈의 후손에 관하여는 십 장에 보면은, 어, 모세의 탄생에 대해서 어, 적혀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이후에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셈의 족보인데요. 어, 여기를 아까 본문에 통해서 쭉 읽어봤습니다. 쭉, 어, 봉독을 해봤는데요. 거기에 우리가 몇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이 부분에서 셈으로부터 아브라함까지 족보를 말해주는 것이거든요. 이 점에서, 어, 우리들이 이 말씀에, 어, 명심할 것이 있고 은혜 받을 일이 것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그 조상들의 대수와 그들이 대대로 자녀를 낳았다는 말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오 장에서 우리 창세기 오 장에 있는 족보처럼 낳았다고만 있지 죽었다라고는 기록되지 않고 있어요. 여기에 하나의 하나님의 섭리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그들이 죽지 않은 것이 아니로되 여기서는 자녀들을 낳았다는 사실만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이 죽음에 대하여는 얘기되지 않고 있어요. 이거는 조상들이 많은 자녀를 낳았다. 그리고 그들은 이름들은 다 또 어떻게 됩니까? 기록되지 않았죠.
그러니까 낳기도 하고 또 자녀들이 어떻게 됐는지라는 기록이 성경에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이름을 모를 자녀들이 이때 어떻게 됐겠느냐? 우리 바벨 탑의 그 하나님의 그 저주를 통해서 세계적으로 분산되었다는 것을 여기서 어, 입증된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특별히 바벨탑의 심판 후에 에벨을 위시하여 특별한 이들이 벨렉 시대에 족속들이 흩어, 흩어지는 것이 그 특징이었던 겁니다. 어, 여기서 어, 생각건대 아마도 동양민족, 우리는 이제 몽고족이죠. 몽고족은 이때 중앙아시아로부터 극동으로 번져나왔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이 시대에 사람의 수명이 점점 짧아진 것을 알 수 있어요. 유심히 살펴보면 특별히 바벨탑 심판이 있은 후에 족속들이 흩어졌다. 그래서 벨렉 시대 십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로부터 보면은 그것이 이제 사실이 현저하게 나타나는 걸 알 수 있어요. 벨렉의 부친 에벨은 사백육십사 세까지 살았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벨렉은 겨우 몇 세를 사셨죠? 이백삼십구 년을 살았던 거예요. 그 두 사람의 차이가 어느 정도 나요? 이백삼십 년이라는 커다란 그 수명의 단축이 일어났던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벨렉부터 사람들의 수명이 이천 년대로 더 올라가지 못하였던 겁니다. 이렇게 수명이 짧아진 원인에 대해서는 신학자들이 여러 가지로 추측하고 있어요. 혹은 홍수로 말미암아 기후가 변동되었지 않았을까? 혹은 족속들이 다 흩어져 살게 되었다는 것 등이 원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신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의 본문이 보여주는 대로 그들이 수명이 짧아진 원인이 하나님한테 바벨탑을 쌓던 제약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바벨탑 심판으로 인해서 족속들이 어떻게 됐죠? 흩어진 사건 직후부터 그들의 수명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백 년 이상 짧아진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벨렉 족속들이 흩어진 사건과 관련된 조상들의 이름, 수명이 짧아진 역사가 바로 어, 벨렉으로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들의 인간 생명이 죄악으로부터 말마, 어, 말미암아 감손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아담과 하와도 생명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르렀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바벨탑에 하나님의 복종하지 않는 거에 의해서 다, 어, 수명도 단축됐다라는 것도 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어, 세 번째는 참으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어느 때를 막론하고 땅 위에 경건한 자손을 두시고 교회를 이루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영생을 보장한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셈의 후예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았으면 합니다. 자, 이번에는 데라의 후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라의 후예는 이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마지막 절까지에 나옵니다. 이 부분에서는 특별히 아브라함의 부친이 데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행적 중에 특별히 생각해 볼 것은 몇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그들의 아들 하란이 조사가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조사가 뭐죠? 먼저 죽었다, 이런 얘기죠. 그들이 아들이 자기보다 먼저 죽은 것은 그에게 막대한 비극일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가장 마음의 아픔은 자녀를 잃었을 때의 아픔이죠. 그런데 사실은 그보다 더 큰 아픔은 부부 사이에서 남편 혹은 아내를 상실, 어, 잃었을 때가 자녀 잃었을 때보다 더 상실감이 크다고 합니다. 어떻든 여기서, 어, 아들 하란이 그 아들보다, 어, 어, 아들이 먼저 이제, 에, 돌아갔던, 아, 하나님의 소-, 어, 부름을 받으셨던 거죠. 자, 여기서 보면은 멀리 가나안 땅을 가고자 했던 생각입니다. 축복의 땅, 가나안 땅을 가고자 하는 포부를 완전히 이루지 못하고 하란에서 죽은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에서 삼십이 절에 보면 그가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한 것은 물론 십이 장에서 알려진 것 같이 그들의 아들이 아브라함에 받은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다라고. 자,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십이 장을 보면은 이제 예시가 돼 있는데요. 어, 아브라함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다, 이렇게, 어, 얘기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에서 보면 갈대아 우르에서는 뭐를 했죠? 우상을 섬겼던 거예요. 그러나 이제 회개하는 태도로 그 아들 아브라함을 따라 아브라함이 지시하는 땅으로 아브라함 지시하는 땅으로 어, 가기 위해서 고향을 떠난 것을 잘 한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아직 목적지에 가지도 못하고 중도에 죽었은 겁니다. 데라의 가정 사정은 모든 면에 있어서 이러한 만족하지도 못하고 도리어 걱정스러운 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가정도 하나님께 돌아가서 믿음으로 나갈 때 마침내 어떻게 하죠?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 이십칠 절을 다시 보면은 데라의 후손은 이러하니라. 데라는 누구를 낳았죠? 아브라함, 나홀, 하란을 낳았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입니다. 여기서 또한 모세는 아브라함을 그의 형제들 가운데서 앞서 기록됩니다. 어, 이런 기록은 맨 먼저 출생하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왜 그렇죠? 모세가 우리의 역사의 범위에 대해서 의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예, 계시하고 있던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데라의 아들들이 정리해보면 그다지 성경에 신경 쓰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그들에 대해서 특별히 언급하지 않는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를테면 롯과 이삭과 야곱의 아내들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본토 갈대아 우르에서 죽었더라. 이십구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며 나홀의 아내는 이름은 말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말가의 아비며 또 이스가의 아비더라. 자, 하란은 누구죠? 자기 아버지 면전에서 죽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아버지를 살아계신 그대로 남겨둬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자기 고향 땅 우르에서 죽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고유의 이름을 칭, 어, 칭호적으로 돌리고 말하기를 그가 불 속으로 죽었다, 이렇게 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문 삼십 절에 보면 사래는 잉태하지도 못하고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삼십 절 말씀이 아마 어, 제이의 인류의 탄생이지 않을까, 뭐 이렇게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네, 생각됐는데요. 자, 여기서 모세는 아브라함의 자녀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언급하고 있, 있습니다. 이를테면 그의 아버지의 불임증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후에 사래가 이삭을 낳은 사실을 오직 어떻게 된 거죠?
기적이죠, 기적. 어떻게 보면 기적이다. 이렇게 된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시는 특별한 기적으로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사래의 불임증을 분명하게 밝혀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은 그분의 종을 겸손하게 만드시고 기뻐하셨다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한테 입증하고 말씀으로 나타내신 겁니다. 사래가 불임증이죠. 우리 이런 하나님의 역사, 준비하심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본문에 보면 삼십이 절에서 삼십일에서 이 절에 보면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 그 손자 롯과 그 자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이 이르러 거기 거하였으며 데라는 이백오 세를 향수하여 하란에서 죽었더라. 이와 같이 우리가 창세기 십일 장 후반절을 한번 같이 나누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자, 그러면 제가 어, 이를 준비하면서 어, 몇 가지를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야말로 그들도 자신들이 말한 막힐 만한 기막힌 죄악을 범한 것입니다. 이런 죄값으로 인해서 인류의 수명이 어떻게 됐죠? 짧아진 겁니다. 죄값에 의해서. 그렇죠? 멜덱 그, 에 의하면, 그렇죠? 그 말씀에 의하면. 그래서 잠언 십 장 이십칠 절에 말하기를 여호와를 경외하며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은 연세가 짧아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람이 하나님을 공경하고 잘 순종하면 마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즐겁게 될 뿐만 아니라 오래 살 수 있는 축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죄악을 범하면 어떻게 되죠? 근심에 사로잡혀서 단명하여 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므로 잠언 십칠 장 이십일 절에 말하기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뼈로 마르게 하느니라 하였어요. 우리 어, 고사 성어 내지는 우리 한어에 의하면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한 번 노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한 번 늙어진다.
일소일, 일소, 일악 일로라는 말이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에게 직접 벌을 내려 오래 살지 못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죄인들이 너무 오래 살면 죄악이 많아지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물론 어, 우리들이 특별히 악인들이 어, 오래 사는 경우도 많이 보곤 있죠. 특별한 의인이 단명한 일도 있지만 말이죠. 그러나 이것은 예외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법이든지 예외는 있죠. 무슨 일이나 예외는 있는 법이죠. 물론 이 예외의 사실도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뜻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십일 장 하반절에 셈의 후예 그리고 데라의 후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 많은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팔 장을 함께 부르도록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불러봐요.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좁은 길로 가오리다. 가기 좋은 넓은 길로 많은 사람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영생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뒤를 따라 순종하며 가오리다. 많은 사람 믿음 없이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진실한 길 그의 길로 가오리다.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십자가의 나의 길이 오나 영생 영광 바라보며 천국 가는 길이 오니 죽기까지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오리다. 다 같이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과 내주하심이 우리 성도님들 위에, 하는 일 위에, 위례사랑교회 위에, 위례문화원 위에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